네, 안녕하세요. 안정우 강사입니다. 오늘은 블로그 타이틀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들어왔는데요. 제가 블로그 찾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로그에서 네, 내 블로그로 간단하게 일단 들어왔구요. 그리고 블로그에서 관리 찾아서 들어가 볼게요. 관리에서 타이틀 꾸미기 찾아주세요. 타이틀 꾸미기에서 보시게 되면 리모콘이 보이시는데 직접 등록을 선택해 주세요. 그러면은 가로가 966, 세로는 50에서 300픽셀 사이에 작업을 하라는 걸알 수가 있을 거예요. 가로가 966. 그럼 포토샵 여시고요. 파일에서 새로 만들기를 선택합니다. 단위는 픽셀로 선택을 해주세요. 넓이 폭은 966으로 입력합니다. 높이는 최대 300픽셀로 작업을 합니다. 세팅이 다 됐으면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네, 제가 만든 오늘 블로그 타이틀은, 어 OA에 관련된 강의를 하는 그런 네, 블로그 타이틀이 되겠어요. 일단은 자료 수집을 좀 해야 될것 같아요. 제가 네이버로 다시 나가서 OA, 엑셀, 사무 자동화, 파워포인트 그런 자료들이 좀 필요할 텐데 제가 검색창에다가 OA라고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지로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 어떤 이미지들인지. 이미지. 네, 그러면은 오해 어, 관련된 이미지에서 이미지를 사용할 수 있는 게 있고 사용할 수 없는 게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미지를 사용하실 때잘 어, 보고 쓰셔야 돼요. 잘못하면은. 저작권에 위배될 수도 있거든요 일단은 OA, 사무자동화 그런 것들이 컴퓨터하고 관련된 거니까 어, 컴퓨터 관련된 이미지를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주소창에다가 bban.kr 을 입력해서 어, 비비안 포토샵 카페로 접속을 해보도록 합니다. 접속을 하셨으면 카테고리 쭉 밑으로 내리시면요. 네 디자인 콘텐츠에서 뭐 소품물 이미지 소스 창고 그런 것들도 있고 회원 무료 이미지 정회원이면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이미지 있어요 상용 무료 소스 여자 모델 소스 그런 것들이 있는데 일단은 상용 무료 소스 가셔가지고 예 찾아보도록 하시고요 그래도 찾기 어려우면은 검색창에다가 컴퓨터라고 입력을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네, 컴퓨터 관련된 이미지들이 쭉 나오는 걸할수 있을 거예요. 네, 노트북도 나오고 뭐쭉 나오죠 이미지들. 요 이미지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노트북 이미지를 가지고 마우스 오른쪽에 눌러서 복사. 복사가 다 됐으면은 다시 포토샵에서 파일을 선택합니다. 새로 만들기 선택합니다. 확인 눌러주고 컨트롤 V 또는 편집에서 붙이기를 선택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예, 노트북 사진이 나오는걸 알수있을거예요그 다음에 예, 이쪽에다가 얘는 그냥 이렇게 냅두고 나중에 또쓸수 있으니까 여기다가도 편집에서 붙이기 합니다 예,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트랜스폼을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기울여주기 위해서 편집에서 자유 변형을 선택합니다. 외곽에서 약간 이렇게 돌려줄까요? 예, 이렇게 내가 원하는 형태대로 살짝 예, 뭐 이렇게 돌려주시고 이렇게 배치를 해주고요. 크기를 줄이려면은 스킵 두 키를 누르고 모서리를 이렇게 줄였다가 늘릴 수가 있답니다. 다 맞췄으면은 엔터를 눌러서 활성화 시킵니다. 그다음에 옆에 여백 있죠. 네, 여백 같은 경우도 조금 더, 예, 자연스럽게 활성화 시키기 위해서요. 네, 요 부분을 여기다가 채워 넣어줘야 될것 같아요. 네, 채워 넣어주도록 하는데, 편집에서, 7, 필에서, 네, 여기서, 어, 채워 넣는 기능이, 어, 요, 요 버전은 없네요. CS5부터는 있는데, 예. 뭐 이건 일단 둘째치고 색상을 똑같은 걸로 따볼게요. 툴박스에서 스포이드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여기 나무 질감을 클릭해서 똑같은 색상으로 땁니다. 그 다음에 레이어에서 배경을 선택합니다. 네. 에디트 편집을 선택합니다. 그 다음에, 7. 7을 선택하시고요. 전경색, 포그라운드 컬러를 선택합니다. 확인을 클릭합니다. 그러면은, 비슷한 톤으로, 이렇게 맞춰진 걸할 수가 있어요. 제가 레이어를, 어, 더블 클릭해서, 노트북이라고 이름을 적어주겠습니다. 다적었으면 엔터를 클릭합니다. 그 다음에 어, 툴박스에서 라소트를 선택합니다. 넓게 이렇게 넓게 크게 선택하시고요. 상단에 선택을 클릭합니다. 중간 하단에 수정을 클릭합니다. 수정해서 패더를 선택합니다. 패더 수치를 80 정도 입력합니다. 확인을 클릭합니다. 그 다음에 백스페이스키를 눌러서 한 번, 두 번, 세번 정도 눌러서 부드럽게 표현해줍니다. 그 다음에 글자를 한번 써볼까요? 여기다가 내가 타입 2를 선택합니다. 둘박스에서 타입 2를 선택하시고요. 캠퍼스에 클릭합니다. 글을 한번 써볼게요. 하영이의 컴퓨터 이야기라고 썼습니다. 컨트롤 A 블록을 잡고 여러가지 폰트를 선택합니다. 이제 폰트가 너무 진하죠? 밝은색으로 선택해주고요. 자간정리를 해줄게요. Alt키를 누르고 Left키를 누르면은 예, 자간이 라이트 right 키를 누르고 랩트 키를 눌렀을 때 줄어들고 늘어납니다. 가운데 정렬 선택하시고 글자를 이렇게 놓아 주시고요. 그리고 노트북에 맞게 글자를 조금 기울여 줍니다. 편집을 선택합니다. 자유 변형을 선택합니다. 그 다음에, 어 컨트롤 키를 누르고 컨트롤 키를 눌러서 노트북에 맞게 이렇게 세팅을 해줍니다 네. 근데 양쪽 다 이렇게 안 움직이죠 그죠 예, 네. 왜 그러냐면은 글자가 돼 있기 때문이에요 글자기 때문에 안돼요 엔터 눌러 주고 Ctrl-Z로 실행 취소하신 다음에 지금 레이어 보시게 되면 T자라고 되어있죠. 얘를 마우스 오른쪽에 눌러서 예 문자 레스터화를 선택합니다. 그러면은 얘는 글자가 아니라 그림이에요. 그러면은 편집에서 자유 변형을 다시 선택합니다. 컨트롤 키를 누르고 내가 원하는 모양대로 노트북에 맞춰서 이렇게 처리해줍니다. 됐나요? 다 됐으면은 엔터 눌러서 활성화 시켜줍니다. 너무 꽉차 있죠? 컨트롤 T 트랜스폼으로 알트키와 실두키를 동시에 누르고 모서리에서 줄여줍니다. 이렇게 모니터 안에 들어갈 수 있도록. 그리고 엔터 쳐서 하영이의 컴퓨터 이야기라고 이렇게 써줍니다. 다 됐었으면은 레이어로 돌아오셔가지고 레이어를 추가합니다. 그리고 어, 툴박스에서 도형툴을 선택합니다. 도형툴인데 모서리가 둥근 직사각형 도구를 선택해줍니다. 위에 옵션에서는 필 픽셀을 선택해줍니다. 그리고 어, 간단하게 이렇게 드래그해서 어, 라운드 박스를 만듭니다. 그리고 어, 여러분들 윈도우 창을 선택해 보도록 할게요. 윈도우 창에서 스타일을 선택합니다. 스타일에서 여러가지 스타일이 있는데, 그 스타일에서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스타일을 선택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이동 툴로 이렇게 좀 변형을 시켜주고, Alt 키를 누르고 드래그해서 복사해서 양쪽으로 약간 이렇게 띄워서 놓도록 해주겠습니다. 레이어 선택은 컨트롤 키 누르고 이동 툴로 클릭하면 레이어를 찾을 수가 있답니다. 알트 키 눌러서 복사를 예, 이렇게 해주도록 합니다. 그다음에 어좀 진한 색으로 네 진한 파랑으로 타입 2로 선택해 주시고 글자를 씁니다. 글자 너무 큰가요? 그러면, 예, 줄여주시고, 예, 자간도 줄여주시고, 예, 사무자동화만 쓸까요? 예, 이렇게 해서, 블록을 잡고, 자간 정리도 적당하게 해주고, 위치를 잡아줍니다. 사무자동화 그 다음에 5에 네, 5에 그 다음에 gtq 뭐 atq 뭐 etq 여러가지 자격증 있죠 5에 한글 이렇게 적어주고 이동 툴로 위치를 잡아줍니다. Alt 키 눌러 복사해서 밑으로 내려놓고, 캐드, 맥스 예. 이런 것들도 적어주고, 예. 네, 컴퓨터에 관련된 내용들을 정리 거죠. 그 다음에 ITQ. 그 다음에 GTQ. 뭐, 이런 식으로. 예, 생산성 본부에서 안에 자격증도 체크해 주고. 그다음에, 네, 그다음에 또 컴퓨터 관련돼서 자격증 있는 게, 네, 저 여기다가 포토샵이라고 적어볼게요. 네 포토샵 강의도 있고 알트키 눌러서 또 복사해서 옆에다가 놓고 그다음에 엑셀, 파워포인트 어 근데 약간 좀 오버되네요 그죠? 그런 경우에는 글자를 조금 줄여서 이렇게 처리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어, 하영이의 컴퓨터 이야기 블로그 타이틀을 완성을 했고요. 조금 더뭐 다듬어서 뭐 나름대로 조금씩에 나름대로 뭐 작업을 하실 수도 있고요. 간단하게 만들어봤어요. 어, 나름대로 다양하게 네, 디자인을 선보이도록 하고요. 간단하게 만들어봤어요. 그럼 저장을 하셔야 되겠죠. 파일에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해주시는데요. 이름을 적고 PSD로 저장을 해줍니다. 원본을 남겨놔야 나중에 수정이 가능하겠죠. 그 다음에 파일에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해 주실 때요. jpg로, jpg로 얘를 저장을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저장을 다해 놨어요. 그 다음에, 네, 블로그로 한번 가볼까요? 네, 블로그 오셔가지고, 네, 블로그, 클릭해 주시고, 그 다음에 관리, 그 다음에 디자인 설정에서 타이틀 꾸미기를 선택합니다. 네. 여기서 직접 등록을 선택합니다. 찾기를 클릭합니다. 네, 찾아보기를 선택합니다. 찾아보기에서 제가 저장해 놓은 곳 예, 선택하시고 확인을 클릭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예, 하영의 컴퓨터 이야기 해갖고 들어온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들어온 걸할 수가 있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작업을 하시면 되겠어요. 어때요? 재밌게 간단하면서도 손쉽게 블로그 타이틀을 만든 걸알 수가 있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